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부르시면서 새벽예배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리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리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순회복과 전도를 위한 릴리 작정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구십 일간의 무결석 가족 전도 주일 기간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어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로 나아가며 결실을 맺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가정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강단의 말씀이 능력 있게 하사 매 주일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중직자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서 기도함으로 충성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 자리를 거룩히 지키고 은혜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소서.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순 모임을 통해 서로가 회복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가 온 오프라인 예배를 통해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비된 영혼들을 붙여주셔서 기도와 섬김을 통해 열매를 맺게 하소서. 믿지 않은 가족들이 속히 주님께로 돌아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게 하소서. 재개발과 또한 교회 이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협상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전이 아름답게 지어질 수 있도록 협상 당사자들과 그리고 상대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마음의 변화를 주시고 감동되게 하소서. 협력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일을 맡아 주관하시는 당회와 장로님들에게 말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침 이 새벽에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예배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걸어가는 행복한 동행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우리가 정의를 할 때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약속이 두 가지 부분에서 나타나는데, 하나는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그 순종을 보시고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영육이 잘 되게 하시는 복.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러한 축복들은 다 조건적인 성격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약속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약속에 순종할 때 복을 주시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향하여 약속을 통해, 말씀을 통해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야 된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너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다. 전능하신 분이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또 에, 하늘을 나는 공중의 새를 보다 보라. 이 미생물, 이러한 동물들도 식물들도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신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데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주심, 복 주심이 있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또 다른 것은 뭐냐 하면은 죄인을 구원하실 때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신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큰 주제가 뭐냐? 구속의 역사, 구원의 역사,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앞서 나가셔서 약속해 주십니다. 소망을 갖고 따라오라고. 음, 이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구약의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셨다.
그것을 이 절의 말씀에 그 아버지가 정한 때, 사 절에서는 때가 참에 예수님을 메시아를 보내주실 정한 때, 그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특별히 구약은 이 구원, 예수님을 예언했고 신약은 성취를 했습니다. 이러한 신구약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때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다. 그리고 이루어 가신다. 그럼 성경에 처음 나온 약속은 예수님에 대한 약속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타락해서 범죄해서 타락하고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해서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고 영원한 사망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주님은 곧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리켜서 원시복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복음이에요. 왜냐하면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사단을 깨, 깨트리시고 머리를 깨트리시고 사단의 공중권세 잡은 사단을 사로잡으시고 그리고 구원을 주시니까. 그러나 그 구원이 왜 원시복음이라고 이렇게 말하냐면은 이 구원이 계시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약속이 점진적으로 열어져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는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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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이 가고 선지자 보내시고 점점점 아브라함에게, 그 다음에 다윗에게, 그리고 때가 딱 되면 하나님께서 활짝 여신 겁니다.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이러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원시복음이다. 벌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날 것이고 어떻게 태어날 것인가도 다 장소, 방법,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실 것인가 예언서를 통해서 다 설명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성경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죠. 그 임마누엘 예수님을 오늘 본문 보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때가 딱 되니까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보내주셨습니까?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보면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 아들을 삼아 주시려고. 이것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 또 율법 없이 죄 지었던 사람들, 죄로 타락하고 오염되고 타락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율법의 저주, 죄 가운데 갇혀 있었던 그 불행한 영혼들을 속량하시려고 죄를 다 탕감해 주시고 씻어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결국 아들 삼아 주시려고 오셨다. 특이한 것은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사절에 보면 율법 아래에 보내주셨다고 하죠. 특별히 율법 아래를 강조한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율법 자체는 선한 것이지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없어요. 우리는 죄에 전적 타락하고 부패해서 오염되어서 생각하는 것도 죄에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거룩하고 선하고 의롭다 하는 길이어도 우리가 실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죄지요. 맨날 하나님 말씀 어기고 사니까 정죄를 받고 율법이 정죄하죠. 너는 죄인이라고. 그리고 이 정죄받은 사람은 율법의 저주 안에 묶여있죠. 이대로 가면은 지옥밖에 더 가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 태어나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사 율법을 다 지키신 겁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에서 그 율법의 모든 저주와 정죄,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핏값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거예요. 다 갚으신 겁니다. 이걸 가리켜 대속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 못해 정죄 속에서 율법의 저주 아래 묶여 있었던 우리들을 속량해 주시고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죄와 사망과 또 율법의 정죄로부터 속량해 주셨다. 그 어떻게 속량하시느냐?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그 결과 사 절에 아들의 명분을 얻었다. 삼 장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 율법을 지켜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가 되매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사 그분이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이런 효과가 나타나게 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내가, 자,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보혈의 은혜로 율법의 저주, 율법의 정죄에서 해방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 안에서, 마음 안에서, 자, 우리 안에서 증거하신 분이 계세요. 그 증거하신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성령입니다. 자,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예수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냈다. 아들의 영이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 성령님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들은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성령님은 내 안에 찾아오십니다. 내 안에 살게 되, 되세요. 근데 그 성령님이 가만 계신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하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심을 확신시켜 주세요. 깨닫게 하시고 확신시켜 줘요. 아, 나에게 하나님이 아버지셨구나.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자녀이구나. 그러니까 외부에서 증거를 하거나 외부에서 증명하거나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확신과 깨달음의 은혜를 주사. 이것은 그래서 받는 자만 알겠죠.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확신 받은 자만 아는 거예요. 받는 자만. 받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가 없어요. 받은 자만 알고 주시는 분만 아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부끄럽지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이지 않는 어떤 미지의 신에게 아니면 옆집 아저씨에게 우리는 심지어 재혼한 엄마가 재혼해서 새아버지가 와도 아버지라고 부르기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자연스럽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나의 주라고 확신을 시켜주신다. 이런 역사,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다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구세주 보내주겠다 약속하시고 때가 참에 이천 년 전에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예수님이 약속대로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율법의 정죄에서부터 율법의 형벌에서부터 원수 마귀로부터 죄로부터 다 해방시키시고 의롭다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세요. 그것을 확신시키신 분이 누구냐? 성령님. 이것은 받는 자만 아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고백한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다 경험을 갖고 계실 줄로 압니다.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는 것이 자연스러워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부끄럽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것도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입니다. 아빠 대신 나는 한없는 그분의 아들, 어린아이, 하나님의 어린아이, 주님의 품속에서 위로를 받고 그 품속을 가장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로 우리가 거듭나게 됩니다. 그러면 칠 절에, 칠 절에 받는 축복은 뭐냐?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그렇죠. 종이 아니죠. 율법의 종이 될 필요도 없고 사람의 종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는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떤 유업을 받습니까? 자녀들이 누리는 모든 복을 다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복을 누리게 돼요. 영생, 천국, 보호, 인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기도응답, 구원의 복, 이것들을 다 포괄적으로 유업을 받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겁니다. 이 일에는 하나님이 무작위로 하신 것이 아니라 어쩌다 이루신 것이 아니라 벌써 창조, 창세기에서부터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구원의 역사는 시작됐다. 무엇으로? 약속의 형태로 보내줄게, 이렇게 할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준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때가 되매 계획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의 계획대로 예수님 오셨고, 그리고 우리는 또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재림이 남았어요. 마지막 예언, 재림입니다. 그때를 바라보며 우리는 믿음의 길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은 다시 여러분 잘 정리하시고 주의 은혜를 노래하는 언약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여러분 찬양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약속 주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언제나 내 편 돼서 일하신 하나님, 살리시려고, 복 주시려고, 은혜 주시려고, 구원 주시려고, 영생 주시려고 우리에게 신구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 붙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유업도 받고 주님 주신 약속대로 이루시는 놀라운 축복과 결과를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